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신규로 사건을 수임한 지역주택조합 사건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전남 담양군 고서면 소재 고서지역주택조합입니다. 이번 사건의 의뢰인께서는 불가피한 사정으로 조합 지위를 상실하시게 되어 피고 조합의 규약 내 환불 규정에 따른 환불금 청구의 소를 제기한 것입니다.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 분들 중 해당 지역주택조합에서 환불금을 돌려주지 않아 과도한 위약금을 적용하는 경우 소송을 통해 대응이 가능하므로 본 사건 사례를 참고하시어 소중한 재산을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고서지역주택조합은 담양 고서 푸르지오라는 아파트상으로도 잘 알려진 현장입니다. 사업지는 전남 담양군 고서면 동운리 육백삼십육 번지 일대입니다. 우리 의뢰인께서는 이십일 년 삼월경 당시 피고 조합의 전신은 고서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와 조합원 가입계약을 체결하시고 총 육천백만 원가량을 납입하셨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조합원이 되시기 위한 자격으로 세대주여야 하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한 채 제외한 무주택자일 것이며 설립인가 신청일 기준 해당 지역주택조합에 육 개월 이상 거주를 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사람 앞일은 알 수 없듯 주택을 매입하거나 직장, 자녀 진학과 유학 등의 문제로 불가피하게 자격 상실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경우 각 지역주택조합의 규약에 따라 환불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호락호락하게 돌려주는 경우는 없다시피 하고 납입금을 몰취하였다고 하며 나몰라라 하는 경우나 위약금을 청구하겠다며 협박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간혹 돌려준다고 해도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돌려주거나 지급을 차일피일 미루며 시간을 끌곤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부동산 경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새로운 조합원을 모집하는 것은 어려운 데다가 사업을 추진하며 조합원들의 돈을 계속해서 요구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반환을 받기란 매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피고 조합의 경우 이십이 년 사업 승인을 득한 현장이지만 수차례 시공사를 변경하여서 현재까지도 착공은 들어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사업의 진행 단계와 무관하게 조합원의 불가피한 사정으로 자격을 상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을 때 수천만 원에서 많게는 억 단위의 돈을 포기하는 것이 과연 당연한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사건을 접수하기 전 피고 조합의 규약을 면밀히 검토하였고 절반가량을 환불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으나 그 이행 시기는 불명확하여 약관규제법과 여러 관련 판례를 인용하여 법원에 환불금 삼천백삼십팔만 원가량을 청구하고 소장 부본 송달일 다음 날부터 환불일까지 이자를 청구하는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본 사건 사례와 같이 안심보장증서와 같은 사기증서를 교부받지 못한 분들이나 과도한 추가 분담금 요구를 받을 수 없는 조합원들께서는 조합 자격 상실을 이유로 소를 제기하여 환불 및 탈퇴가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사건 전개와 유사한 사항에 직면해 계신 분들 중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받고자 하시면 내방의 번거로움 없이도 상담은 가능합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서울 서초구에 본점을 두고 있는 로펌입니다만 전국 각지에 발생하는 지역주택조합 사건들을 수없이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무기로 실제 높은 승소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저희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 전화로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합리적 금액으로 여러분의 승소와 피해 금액 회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 행할 기, 이룰성, 이루고자 함의 목적을 반드시 행함의 결과로 말하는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